안녕하세요, 캡틴규큐입니다. 오늘은 이 비싼 소니 리모컨을 대체할 수 있는 스몰리그 무선 리모컨 3902 모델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소니 RMT-P1BT 모델은 저도 하나 가지고 있는데 이게 가격이 대략 6만원대입니다. 바디와 리모컨은 1대1 연동만 가능하죠. 즉 이 리모컨을 A 바디에 연결했다면 B 바디랑은 연동이 안됩니다. 만약 이 리모컨을 B 바디에 사용하려면 그때마다 페어링을 새로 해줘야 돼요. 굉장히 귀찮죠. 그래서 리모컨을 바디당 한 대씩 사용을 해야 되는데 이 소니 리모컨을 여러 대 구매한다면 가격적인 부담이 상당하겠죠. 하지만 이 스몰리그 리모컨은 27달러고 하나로 배송비 포함 약 4만원 정도면 구매할 수 있습니다. 대신에 기능은 셔터 버튼밖에 없습니다. 소니 RMT P1BT는 여러가지 버튼이 있고 다양한 기능들이 지원되지만 저 같은 경우는 여기서 셔터 버튼과 AF 두 가지 기능만 사용을 합니다. 때문에 여러가지 기능 필요 없이 녹화만 on off 할 수 있는 리모컨이 필요하시다면 스몰리그 3902 모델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모드는 스틸 모드와 무비 모드가 있습니다. 스틸 모드에서는 반셔터가 지원이 되고요. 버튼을 눌러보면 살짝 들어가고 그리고 힘을 좀 더 주면 다시 쑥 들어가고요. 반면 무비 모드에서는 아쉽지만 반셔터 지원이 안됩니다. 오로지 녹화 on off만 가능합니다. 대신 녹화 중에는 이 파란색 LED가 점등이 되어서 녹화 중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리모컨 성능을 테스트해 보겠습니다. 일부 저렴이 리모컨들은 거리가 너무 멀거나 방향이 틀어지면 작동이 안 되는 경우가 많죠. 하지만 이 스몰리그 3902 모델은 최대 10m의 거리에서도 작동이 되고요. 리모컨의 방향이 틀어져도 아주 잘 작동이 됩니다. 리모컨의 성능적인 부분은 소니 정품 리모컨과 비교해도 충분히 좋다고 할 수 있겠네요. 스몰리그 리모컨에는 클립이 있습니다. 때문에 원하는 곳에 장착을 하거나 cold shoe mount에 올릴 수도 있습니다. 클립은 제거도 가능한데요. 집게를 들어 올린 상태에서 안쪽에 플라스틱을 밀어주면 제거가 가능합니다. 이렇게 제거한 상태에서 4분의 1인치 홀을 이용해 케이지 같은 곳에 부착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배터리 방전을 위한 on off 스위치도 있고요. 무게는 배터리까지 포함해서 약 22g 정도로 상당히 가볍습니다. 배터리는 소니 리모컨과 동일한 CR2032 하나가 사용되고요. 제품을 구매하면 배터리가 두 개가 함께 제공이 됩니다. 배터리를 교체하는 방법이 조금 힘들었는데요. 매뉴얼을 보면 옆에 홈을 눌러서 빼라고 나오는데 저런 식으로 하면 죽어도 안 빠집니다. 배터리 끼우는 데만 한 30분 고민한 것 같아요. 방법은 집게 아래쪽을 보면 홈이 있어요. 저 홈에 손톱을 끼워서 당겨주면서 동시에 왼쪽에 홈을 밀어줘야 합니다.
손톱이 약하신 분들은 귀이개 같은 도구를 이용해줘야 겨우 빠집니다. 저는 초기에 여기 배터리 넣느라고 손톱 빠지는 줄 알았습니다. 여러분들은 저와 같은 시행착오를 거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배터리를 바디와 연동하는 방법은 소니 리모컨과 거의 동일한 방식입니다. 블루투스가 켜져 있어야 하고 블루투스 리모컨도 켜져 있어야 합니다. 그 상태에서 페어링을 눌러주고 리모컨 셔터 버튼을 꾹 누르고 있으면 됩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페어링 시 모드가 반드시 락 쪽에 위치해 있어야 합니다. 이 리모컨과 호환이 가능한 바디는 저한테 여쭤보지 마시고 스펙 페이지에 보면 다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최신 바디들은 웬만하면 다 호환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총 3개의 바디를 사용하기 때문에 메인 바디는 소니 리모컨으로 연결을 해놨고요. 나머지 2개의 바디는 스몰리그 리모컨으로 연결해서 사용 중입니다. 리모컨을 구매할 수 있는 URL은 더보기에 기재를 해두었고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뽐뿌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